가슴살 반을 쪼갠 거.
왜?
뭐하냐?
왜? 먹으라고.
안녕하세요, 먹촐입니다.
안녕해요.
오늘은 육퇴후 와이프랑 치킨 시켜서 불닭면이랑 같이 먹어볼 거예요. 그럼 먹어볼게요. 짠. 음, 맛있어. 맛있지?
응.
저희 집 앞에 동근이라고 숯불치킨집이 있어요. 거기에요. 후라이드도 팔아. 음, 쪄서 먹어.
음.
음, 맛있다. 맛있네. 맵지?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맛있네. 어떤 맛이야? 음, 이거 봤어. 이게 매워. 숯불 바베큐 제일 매운맛 시켰어요.
일일구.
음, 맵네. 그게 자기 스타일이야?
화끈하게 맵네.
그래서 매화인가 봐.
응. 매운 꽃?
아니, 불화.
불한데 왜 매워요? 매울 매.
딱 그거 닦지 말라고. 얼굴도 뜨거울라고. 매운 매 불화. 이렇게 매화 아니야?
몰라? 오늘은 범이가 안 깨네.
늦게 잤잖아.
실패. 이게 엄청 맵네. 소스가. 불닭, 불닭볶음면 그냥 잽도 안 되네.
근데 이게 오빠 스타일이지.
응.
깜빡.
좀 잘하네. 웃으면서 체험하네. 가위바위보 고추 먹게 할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야, 삼세판이야. 삼세판이라고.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 씨, 큰일 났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다시 삼세판?
아니, 한 판 남았어.
다시 삼세판 할래? 아니면 어떡할래?
아니, 한 번에.
딱 한 번에 끝내?
어, 어. 가위바위보! 뭐해?
너 타이밍 존나 짜증나게 하네. 나 읽으려고 일부러 그랬지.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laughs> 가위바위보?
너 먹어. 내가 해줄게. 내가 때.
그만해라. 아, 뭐 세 개 하나잖아.
세 개. 아, 두 개. 그럼 두 개.
아, 뭐 두 개야.
두 개. 장난. 아, 뭐. 아씨.
어? 어떡해.
음. 뱉으면 네 개로 올라간다. 이제 뱉으면 네 개로 올라가. 안 매워?
어, 뭐야?
안 매워?
안 매운 고추네.
안 매운 것이야?
응.
오케이. 아니, 불닭볶음면이랑 같이 먹어서 매운 건가? 응. 가슴살 반을 쪼갠 거.
왜?
뭐하냐?
왜? 먹으라고.
살코기 줘야지. 난 왜 뼈다귀 주냐?
이건 살이잖아. 그래? 하! 오빠 그렇게 째려봐?
음. 그치. 나도 저런 게 좋다고 생각해. 솔직히 학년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정의, 정의를 내버린 거잖아. 그지? 뭐 예를 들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는 뭐 해야 되고, 이 학년 때는 뭐 해야 되고, 삼 학년 때는 뭐 배워야 되고, 그리고 막 갑자기 중학교 되더니 갑자기 산수에서 수학으로 바뀌고, 그지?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근데 이미 그거를 미리 알려주면 미리 배우는 사람도 있을 거고, 산수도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거고, 다 가지각색인데, 그지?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다 정의를 내린 거지. 그래서 나는 좀 보미가 자유로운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 뭔 소린지 알지?
응. 자기가 좋아하는 거, 즐거워하는 거, 재밌어하는 거.
아까 전, 아, 음, 음, 아까 전에 저기서도 나왔잖아. 티비에서도. 시대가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되니까 미래에 어떤 능력을 필요할지 모르는 거죠, 솔직히.
응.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옛날에는 솔직히 대학 나와야지 막 대우받고 그랬지. 물론 지금도 그러겠지만.
맞아.
근데 지금도 대학 안 나와도 대우받는 사람도 엄청 많거든. 한 분야에서 오래된 종사자나 그런 사람들은 대우받거든. 그런 사람들은 뭐 돈 주고 배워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세월이 흘러서 그만큼 다져진 거잖아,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거잖아.
맞아. 그거를 이길 순 없지.
음, 그치.
이길 건 없지. 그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어떠한 정의를 내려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내가 지금까지 일한 것 중에 제일 기억에 남고 정말 행복, 일하는 순간이 그 순간이 진짜 되게 즐겁고 행복했다고 느꼈을 때가 언제냐면 병원에서 일할 때.
응. 한의원? 왜?
내가 그 몸이 아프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되게 많이 왔단 말이야. 그 한의원이.
응.
물치료받고.
응.
그럴 때마다 뭔가 이 사람들이 나를 필요로 한다는 그런 생각? 그걸 되게 많이 느꼈어.
뭐 누구는 뭐 못했네, 누구는 못했네 막 이런 말 많이 하지만 난 우리 봄이가 그런 거 안 됐으면 좋겠어. 그냥 뭐 의사, 판사 이런 거 안 해도 돼.
난 봄이가 의사 됐으면 좋겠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아픈 사람을 고쳐줬어.
응.
그럼 고맙대.
응.
약간 그런 거 들었을 때 그걸 뭐라 하지?
뿌듯함, 성취감.
어, 그거.
응.
그러니까 막 그런 남을 도와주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그건 의사 아니어도 많아.
예를 들자면.
의로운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야.
응.
의로운 사람.